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학교에 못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어, 자격증 스펙 관리를 위한 이러닝 이용 꿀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처럼 아이티 동영상 강좌 이용 안내인데요. 어, 우선 여러분들 경영계열 학생들에게 도움될 만한 자격증을 좀 안내하고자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이티 동영상 강좌란 보시는 것처럼 기초부터 개발자 과정까지 다양한 아이티 동영상 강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육 및 학습활동 지원을 해주고요. 어, 피씨와 모바일로 버전이 나눠져 있는데 피씨가 조금 더 많습니다. 피씨 버전은 천육백오십삼 개의 강좌가 있고요. 모바일도 천사백오십칠 개의 강좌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 경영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는 모스나 사무자동화, 워드, 컴퓨터 활용 능력, 뭐 세무 이런 다양한 자격증 특강도 들을 수 있고요. 아마 우리 경영계열 학생들한테는 캐드가 좀 낯설 텐데 캐드나 쓰리디, 투디 그립, 그래픽 또한 여러분들 아이티 동영상 강좌를 이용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캐드는 어, 꼭 굳이 건축가나 다른 계열이 아니더라도 우리 경영계열에서도 배워두면 나중에 취업할 때 굉장히 유리한 동, 그 자격증이니까 여러분 캐드 강좌도 꼭 듣기 바랍니다. 여기 보는 것처럼 오피스, 한글, 뭐 프로그래밍 언어, 데이터베이스, 데-, 컴퓨터 기초 등 아마 뭐 경영이나 아니면 공과 계열 학생들한테도 다 도움이 될 만한 아이티 동영상 강좌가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면 언제든지 피씨나 모바일을 이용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 아이티 동영상 강좌를 이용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피씨를 이용한 방-, 방법과 두 번째는 모바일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자, 피씨 버전은, 어, 지난번 설명과 똑같아요. 도서관 영진전문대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여러분 포탈 아이디 혹은 학번, 비밀번호를 누른 후에 여러분들 전자도서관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노란색 음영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자도서관 카테고리를 선택해서 여러분이 듣고 싶은 아이티 동영상 강좌를 클릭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자, 자격증 강좌 카테고리 혹은 아이티 실무 강좌 카테고리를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어떤 걸 듣고 싶다. 그러면 수강하고자 하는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수강하고자 하는 강, 강의를 선택하면 보시는 것처럼 즐겨찾기로 등록하면 여러분이 계속해서 편리하게 강의를 재생 가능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중에 강의 듣는, 들을 때 강의 자료를 다운받고 싶다. 그러면 강의 자료 다운로드인 교환받기를 누르면 여러분들 강의 내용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필기에 관한 수강 신청인데요. 여러분들 경영계열 학생들은 컴알 자격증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뭐 엠피포 파일 버튼을 클릭해서 강의도 듣고 교안도 받아서 여러분들 실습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자, 강의는 여러분들 피씨는 My Class 카테고리에서 현재 내가 수강하고 있는 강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수강하는 강의 컴알 능력이나 정보처리기사 두 가지 선택했다면 듣고 싶은 강좌를 선택을 하면 한 번이라도 재생을 하면 My Class에 수강 현황이 기록이 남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이렇게 듣는 거예요. 내가 컴알 이 급 필기를 많이 듣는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지금 보시는 온라인 강의를 들은 후에 강의 팔십 퍼센트 이상 수료 시에는 수료증도 출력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들 공짜 강의를 여러분 들을 수 있으니까 꼭 수강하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또 이제 자격증 시험 관련된 걸 따고 싶으면 여기 모스나 뭐 사무자동화 뭐 이런 걸 하면 되는데, 여기도 모스도 시험 자격증 시험 관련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어떤 내용이 시험 안내 학습 전 꼭 읽어보세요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학습 자, 아, 자료실 카테고리에서 알고 싶은 자격증명을 선택하면 여러분들 시험 관련된 정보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마 피씨 버전도 많이 이용하지만 모바일 버전을 많이 이용할 것 같은데 모바일 버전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 버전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을 이용하는데 앱스토어 또는 안드로이드 마켓에 클리커를 다운받습니다. 클리커. 클리커를 다운받을 때 여러 학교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영진전문대학교 도서관을 선택합니다. 저 빨간색 음영색 보이시죠? 영진전문대학교 도서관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로그인 하는데 포탈 아이디 또는 학번 비밀번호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전자 컨텐츠 버튼을 눌러서 보이시죠? 여기 빨, 네, 네 번째 음영 처리된 네 번째 전자 컨텐츠를 누르면 아이티 동영상 강좌라고 오 번에 보면 아이티 동영상 강좌 버튼이 있습니다. 모바일 이용하기 전에 제가 한번 해보니까 피씨에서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로그인을 한 번 정도 해야 그 다음부터는 모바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바일 스마트폰을 이용하려면 어, 좀 번거로우겠지만 어, 피씨에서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 일 회 이상 로그인 한번 해야지만이 나중에 스마트폰으로 어, 이용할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피씨에서 도서관 홈페이지 일 회 이상 로그인을 이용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을 똑같아요. 피씨 버전처럼 내가 듣고 싶은 강좌를 클릭해서 각 강좌를 어떤 걸 들을지를 클릭하면 듣고 싶은 강의를 즐겨찾기로 하면은 강의 시에 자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편리하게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My Class 버튼을 클릭하고 강좌를 선택하면 듣고 싶은 강좌가 이제 선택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아까 즐겨찾기 눌렀기 때문에. 그래서 강좌를 듣는 겁니다. 모바일 이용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모바일 버전이나 피씨 버전에 큰 차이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좀 편한 거, 내가 노트북으로 많이 강좌를 듣는다 그럼 피씨를 버전을 들으시면 되고요. 아니다, 나는 뭐 커피숍 이런 데서 간단하게 그냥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본다 그러면 스마트폰 버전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진전문대 도서관에서 제가 아마 유튜브 동영상 여러 번 아마 이런 영상 올렸을 텐데, 아마 오늘 내용은 여러분들 뭐 중복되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컴활이나 뭐 아이티큐나 뭐 이런 거는 여러분 엑셀, 파워포인트 누구나 다 해야 되잖아요. 경영계열 학생들은 꼭 필요한 강좌니까 여러분들 수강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